나사렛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새로운 신앙의 여정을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크신 은총이 경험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사사기 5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가로되 이스라엘의 두령이 그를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방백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도 새어서 구름이 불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드리는 찬양의 이유는 참 다양합니다. 찬양을 통해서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찬양을 통해서 자신이 겪고 있는 그 두려움을 쫓아내려고도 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찬양을 많이 듣고 부르는 것으로 자신의 신앙의 척도를 매기기도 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열광적으로 찬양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려는 하나의 방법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이런 것들이 찬양의 진정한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찬양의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지 뒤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왜 하나님을 찬양하는지 그 본질적인 이유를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찬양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아름다운 기도이며 고백입니다. 물론 찬양을 통해서 두려움을 이겨내고 하나님께 한 걸음 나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것도 필요하지만, 찬양의 가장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경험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 올바른 찬양입니다. 그렇지만 불행하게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러한 구원의 역사에 대한 체험도 없는 찬양은 안타깝게도 자신의 만족을 위한 하나의 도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그동안 찬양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자신의 개인적인 만족의 하나의 수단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방향과 목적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찬양이 아닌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냥 노래일 뿐입니다.
구약 성경의 가장 오래된 찬양은 출애굽기 15장에 기록된 찬양입니다. 출애굽기 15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바로의 군대에 쫓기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홍해를 만나고 홍해를 건넌 후에 고백했던 찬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군대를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찬양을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로 인해 홍해를 건넌 체험이 있었기에 가능한 찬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한 감사의 고백이 바로 찬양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의 사건은 이스라엘을 20년 동안 괴롭혔던 가나안 왕 야빈을 물리치고 난 후에 부른 찬양입니다. 이 찬양 역시 하나님이 친히 구원해 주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억압받고 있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사사 드보라를 세우셨고 드보라는 바락과 함께 대적을 물리쳤습니다. 이 놀라운 구원을 경험했던 드보라와 바락은 하나님의 역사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찬양의 핵심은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고 하나님이 살게 하셨다는 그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두 사람의 찬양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자신들을 억누르고 있는 거대한 세력을 물리치게 하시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목적과 내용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에 대한 감사의 노래가 우리의 찬양의 시작이 되어야 하며 그 마지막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죄인이었던 우리가 의인이 되었으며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로운 생명을 얻은 것에 대한 믿음의 노래가 바로 우리가 불러야 할 찬양의 아름다운 목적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사사시대가 아닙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우리를 위협하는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공중권세 잡은 악한 세력은 마치 철병거를 몰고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것과 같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혔던 가나안 왕 야빈과 같은 존재가 항상 우리 곁에 있습니다. 세상을 따르지 않으면 행복이 없다고 거짓을 말하고 세상의 가치관과 질서가 참된 평화를 설사할 수 있다고 유혹하고 속삭이고 있습니다.
왠지 하나님의 질서대로 살려고 해도 나만 세상에서 뒤처지고 못난 사람처럼 보일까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 삶에 익숙한 우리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여유가 없어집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용기도 없고 이웃을 보살피고 사랑할 여유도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평화가 자리 잡을 수 없습니다. 그 대신에 각박한 세상을 살아내기 위해 우리의 마음은 더욱 황폐해지고 끊임없는 욕심의 유혹 아래 고달픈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를 억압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해 주셨습니다. 소망이 없는 우리들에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더 이상 사망의 그늘에 앉아 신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받아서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옛날 드보라와 바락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듯이 이제 우리 모두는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찬양이 언제나 우리 입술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하십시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십시다. 아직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노래를 힘껏 불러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전파하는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절망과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소망과 새 생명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죄로 인해 신음하고 있는 저희들에게 친히 다가오셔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찬양하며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해 주실 하나님의 손길을 기뻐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이 땅에 기쁨의 노래를 널리 선포하여 세상 열방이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그 은혜의 시간에 함께 동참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찬양하는 삶의 모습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찬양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